서산시 음암면 숲이 좋은 전원마을입니다. 약 7가구 정도가 이웃한 작은 단지 내 모습을 보실 수 있습니다. 주택 내부는 35평인데요. 방 3개, 화장실 2개 구성입니다. 넓은 폴딩 도어가 설치되어 있어서 공간 활용이 좋습니다. 적당한 텃밭이 있는데요. 채소를 심을 수 있고 닭장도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넓은 주차장 겸 마당으로 이용할 수 있는 곳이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여러분의 전원생활의 노망을 현실로 만들어 드릴 수 있는 좋은 집을 찾아 소개해드리는 당진나도부동산 오늘 또 인사드립니다. 오늘 만나볼 우리 주택은 서산시 음암면에 자리한 전원주택입니다. 이렇게 소나무 숲이 감싸고 있는 산자락 아래 아늑하게 자리 잡은 7가구 정도의 전원주택 단지입니다. 평안한 분위기와 더불어서 서산 IC와 면소재지가 가까워서 전원생활 편의성과 접근성이 모두 좋은 입지입니다. 차량으로 약 한 10분 정도면 서산 시내까지 이동 가능하고요. 전원생활과 도심의 인프라를 동시에 누릴 수 있는 입지로 불편함이 없습니다. 오늘 우리 주택의 대지 면적은 전용 219평 반듯한 토지의 모양을 보실 수 있고요. 넓은 주차장과 마당, 그리고 작지만 알차게 활용할 수 있는 텃밭까지 잘 갖춰져 있습니다. 버스 정류장까지는 약 한 350m 정도 떨어진 도로 이용이고요. 도보로 통학이 가능한 중학교와 차량으로 이용할 수 있는 약 한 5분 거리에 초등학교도 있습니다. 어린 자녀분들 통학도 편리하게 할 수 있는 입지이고요. 생활권 자체가 면소재지와 가까워서 장보기나 편의시설 이용도 매우 편리합니다. 이제 지상 영상을 통해서 살펴보도록 할게요. 반듯한 대한필지 219평에는 들어가면서 초입에는 마당 겸 넓은 주차장으로 쓰실 수 있도록 이렇게 편리하게 사용할 수 있도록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전체 대지 경계에 따라서 펜스 설치가 다 되어 있는 점도 보실 수 있고요. 앞쪽의 일부는 잔디 정원 및 텃밭으로 이용할 수 있도록 구성이 되어 있는 모습도 보실 수 있습니다. 오늘 우리 주택은 2020년 7월 24일에 사용 승인된 경량 철골 구조의 외벽은 튼튼하게 벽돌로 한 번 더 마무리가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앞쪽에는 넓은 폴딩도어를 설치해서 공간 활용에 편리하도록 되어 있고요. 주변으로는 적당하게 텃밭 면적을 두시고 계셔서 채소 등을 심을 수 있고 한켠에는 이렇게 닭장도 준비가 되어 있는 모습도 보실 수 있습니다. 닭장의 모습입니다. 내부는 보여드리진 못했고요. 현장에서 보실 수 있으면 합니다. 주택의 뒤쪽도 옆집과의 경계 부분도 보실 수 있고요. 옆쪽으로는 소나무 숲이 있습니다. 배수 처리 잘 될 수 있도록 이렇게 준비되어 있는 모습도 보실 수 있습니다. 보일러실 겸 창고의 모습입니다. 오늘 우리 집 난방은 충전식 LPG 난방입니다. 편리하게 이용할 수 있도록 되어 있고요. 수도는 현재 7가구 정도만 사용하는 지하수단지입니다만 상수도 인입 계획도 있다고 합니다. 주차장 겸 마당으로 사용할 수 있는 넓은 부분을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우리 주택은 전면부에 이렇게 폴딩도어 시공으로 개방감과 활용성이 뛰어나서 사계절 내내 자연을 즐길 수 있습니다. 편리하게 이용할 수 있는 부분입니다. 이제 내부를 보실게요. 내부는 35평입니다. 방 3개, 화장실 2개 구성입니다. 중문 설치되어 있는 모습 보실 수 있고요. 왼쪽으로는 주방과 거실이 마주보는 일체형 구조로 되어 있습니다. 오늘 우리 주택은 거실창 기준 남동향집입니다.
현관 입구의 모습을 다시 한번 더 보여드리고요. 바로 옆에는 첫 번째 침실인데요. 붙박이장과 전용 화장실이 있습니다. 거실 쪽 공용 화장실입니다. 바로 옆에는 두 번째 침실인데요. 현재는 옷방으로 이용하고 있습니다. 이제 세 번째 침실입니다. 이렇게 해서 전체 방 3개, 화장실 2개 구성이고요. 주방 옆쪽으로 보시면 넓은 다용도실이 있는데요. 주부들 살림하기 아주 편리한 구성으로 되어 있습니다. 외부로 출입할 수 있는 문도 이렇게 설치되어 있고요. 안쪽으로 한 번 더 나가면 수납 공간으로 이용할 수 있도록 이렇게 넓은 공간이 별도로 나눠져 있습니다. 팬트리 공간처럼 수납 공간으로 넓게 이용할 수 있는 부분이고요. 맞은편에는 세탁실 겸용으로 이용할 수 있는 곳인데요. 이렇게 두 곳으로 나눠져 있는 넓은 다용도실입니다. 이렇게 해서 내부 및 외부의 모습을 전체적으로 다 보여드렸습니다. 오늘 우리 주택은 3억 5천만 원에서 일부 절충도 가능하고요. 입주도 협의 가능한 점 말씀드립니다. 다시 한번 물건 정보를 정리해 볼게요. 자연과 함께하는 전원생활, 하지만 도심 접근성까지 갖춘 전원주택을 찾고 계셨다면 오늘 소개해드린 우리 전원주택이 분명 만족스러운 선택이 될 수도 있습니다. 대지 전용 면적 219평의 주택은 35평 단층 구조입니다. 2020년 7월 24일에 사용 승인된 경량 철골 구조의 외벽은 조적으로 한 번 더 마무리된 모습이고요. 버스 정류장 300m, 면소재지 1.5km, 서산 IC 6.5km 정도 떨어져 있고요. 서산 터미널까지도 7.2km 정도 거리입니다. 넓은 주차장 겸 적당한 텃밭, 닭장, 폴딩도어로 넓은 다용도 공간을 활용할 수 있다는 점도 보셨고요. 소나무 산자락 아래 6, 7가구 정도가 이웃한 작은 단지의 모습입니다.
도보거리에 중학교와 초등학교도 있습니다. 매매가는 3억 5천만 원에서 절충이 가능하고요. 더 궁금하신 사항은 언제든지 저희 부동산으로 연락 주시면 됩니다. 지금까지 당진 나도부동산이었습니다. 오늘도 방문해 주셔서 감사드립니다.